YS swim 수영 피드백. 자, 일단 자유형 바깥 동작부터 볼게요. 안단테님은 어떤 수영을 하고 계실지. <clears throat> 아이고, 예뻐라. 그쵸? 예쁘게 자유형을 잘 하시네요. 한번 볼게요. 다시. 자, 팔은 돌아가는 게, 뭐죠? 물이 많이 튀기지 않고 예쁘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천천히. 근데 그거에 비해서 발차기가 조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발차기를 좀 많이 차시는 편인 것 같거든요. 그쵸? 다시 한번 보세요. 발차기. 발차기를 정말 계속 계속 강하게 빵빵빵빵빵빵 이렇게 차시는 것 같거든요. 땅. 자, 지금 오른팔이 입수될 때 어느 쪽 킥이 차져야 제대로 된 롤링이 될 수 있을까요? 오른팔이 입수될 때 왼발. 그쵸? 왼팔이 입수될 때 오른발. 근데 지금 어떨 때는 맞고 어떨 때는 달라요. 그쵸? 지금 왼팔 입수되는데 왼발차기 차죠? 여긴 또 맞았어, 오른팔은. 근데 지금 또 안 맞고 맞고. 그쵸? 그러면 요거를 물속 동작을 한번 볼게요. 잠깐만, 물 밖에 팔 동작은 어디 한번 더 볼까? 팔 동작 호흡하고 들어가고. 팔이 지금 아직도 앞에서 조금 캐치업 드릴처럼 아예 모으시진 않지만 조금 많이 기다렸다가 팔을 당기시는 그런 수영을 하고 있거든요. 팔 동작은. 근데 발차기 동작은 어때요? 발차기 동작은 굉장히 열심히 차면서 펑펑펑펑 계속 다 강한 발차기를 하고 계세요. 물속 동작 볼게요. Dolphin kick. 오! 빨리 하는 수영이구나, 이건 또.
물 잡는 것도 여러분, 팔꿈치 잘 세워서 잡으시죠? 여기서 볼까? 여러분, 여기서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힘이 약간 들어간 것 같은 그 근육의 그 움직임이 좀 보이세요? 힘이 들어간 것 같은? 이거를 지금 약간 힘이 들어갔어요. 하이 엘보를 이렇게 약간 하듯 이렇게 누르는 동작을 하면서 근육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많이 쓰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팔꿈치가 있잖아요, 여러분. 팔꿈치를 안단테님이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여기 팔 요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요 정도까지 내려주고 같이 그 다음 팔꿈치를 여기서 유지시키고 나머지 팔만 요렇게 당기면서 가져오는 수영을 하시면 이 큰 근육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거의 팔을 피다시피 해서 내려오긴 하셨지만 여기 근육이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근데 왼쪽은 지금 어때요, 여러분? 왼쪽은 팔꿈치가 내려와 있죠. 그쵸? 그러면 오른팔에 비해서 왼팔이 잡는 물의 양은 어떨까요? 작아지겠죠? 작아지겠죠? 자, 오른팔 다시 한번 보세요. 오른팔 당길 때는 팔꿈치가 세워져 있어요. 그렇죠? 위에서부터 아주 크게 세워오진 않지만 팔꿈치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왼팔은 어때요? 팔꿈치가 먼저 떨어져 버리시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안단테님 수영하실 때 오른팔은 호흡하고 들어가서 오른팔 당기는 건 괜찮은데 왼팔 돌릴 때는 호흡하면서 당겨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물속에서 내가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의식적으로 왼팔을 조금 더 팔꿈치 세워서 물을 잡아오려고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호흡하면서 몸이 이렇게 왼팔을 누르면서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가는 동작이 보이거든요. 한번 천천히 보면서 여러분도 그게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 파, 파, 그쵸. 물을 넘어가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왼팔이 지금 보세요, 여러분. 물을 아래쪽으로 눌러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쵸? 누르면서 내 몸이 위로 이렇게 뜨게 되겠죠? 물을 아래로 누르고 있으니까.
누르고 물을 당길 때 팔꿈치를 세워주면 더 좋은데 팔꿈치가 먼저 빠져버리죠. 물을 당기는 동작을 조금 더 낮게 가져가시고 하이 엘보 세우는 팔꿈치 동작을 들어가시면 훨씬 더 왼팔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팔을 누르기 때문에 오른팔 갈 때 넘어가고 넘어가고, 차라리 왼팔이 오른팔 입수되기 전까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자, 여기서 지금 아직 여기 어깨를 중심으로 이렇게 선을 그렸을 때 오른팔이 이 선을 지금 넘어오지 않은 상태거든요. 아직 넘어오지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왼팔은 떨어지고 있어요. 아래로. 그쵸? 여기서 조금 더 왼팔을 올려서 gliding을 길게 가주시고 오른팔이 충분히 하이 엘보 세워서 또는 이제 straight arm으로 길게 해서 이 중심을 넘어오면 그때부터 얘가 누르고 high elbow catch 들어가셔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빨리 들어가서 물을 누르면서 오른팔을 넘기면서 몸을 같이 넘겨버려요. 다시 볼게요. 여기서 gliding 요 상태로, 지금 이 상태로 gliding 길게 가져가셔야 돼요. 밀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그냥 떨어져 버리죠. 볼게요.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어디까지 떨어지지? 여기까지. 그러면 우린 지금 얼마만큼의 물을 잃었다? <laughs> 이만큼의 물을 잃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겨오면 더 많은 물을 잡아올 수 있는데 지금 너무 깊이 눌러버렸기 때문에 물을 그만큼 잃은 거예요. 그쵸? 그리고 팔꿈치도 그냥 흐트러져 버리니까 큰 힘으로 물을 당길 수 있을까요? 적은 힘으로 당길 수 있겠죠. 그냥 팔 힘으로만 당겨야 하니까. 그럼 내가 잡을 수 있는 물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다리까지 정도? 그러면 조금 짧아지겠죠. 그쵸? 그래서 왼팔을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이 엘보 세우는 거 신경 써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팔을 누르지 않으면 오른팔 돌릴 때 몸이 이렇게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나지 않으실 거예요. 호흡하고 바로 입수, 그쵸? 고개도 이렇게 약간 넘어가는 듯한 모습이 있죠? 다시 볼까요? 호흡하고 그대로 고개가 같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떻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넘기면서 머리를 돌리는 듯한 모습도 보여요. 엉덩이 떠 있고 다리는 좀 내려가 있고 웨이브 타듯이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셔서 그래요.
다시 뜨죠? 엉덩이 내려가면서 다리가 뜨죠? 올라가고 다리 뜨고. 그리고 지금 물속에선 발차기 타이밍이 잘 보이지 않지만 팔 동작에 비해서 발차기를 좀 많이 차시는 것 같기도 해요. 아까 비트가 팔과 다리가 타이밍이 잘 맞으면 훨씬 더 편한 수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안단테님 지금 수영하는 스타일이 막 힘들게 힘이 들어가 하는 수영이 아니라 팔 동작으로만 봤을 때는 편하고 예쁜 수영을 하실 수 있는 분인데 발차기를 지금 계속 꾸준히 차시는 게 조금 많아 보여요. 그래서 비트킥 발차기 하는 연습으로 왼팔 돌릴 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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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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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6비트 킥으로 맞춰서 수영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6비트 중에 뻥 발차기와 뻥 발차기. 첫 번째, 네 번째 발차기는 조금 더 강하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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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런 식으로. 왜 첫 번째, 네 번째 발차기가 강하냐면 그 첫 번째, 네 번째 발차기를 할 때 골반도 같이 롤링을 해요. 그리고 롤링된 후에 나머지 발차기 두 번 땅, 땅. 다시 돌아오면서 뻥, 땅, 땅, 뻥, 땅, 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입수되는 팔과 뻥, 땅, 땅. gliding 해야 되는구나. 뻥, 땅, 땅, 뻥, 땅, 땅, 뻥, 땅, 땅, 뻥, 땅, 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입수되는 팔에 차는 킥을 조금 더 강하게 강약약, 강약약 이렇게 하면서 타이밍을 맞춰 6비트 킥에 한번 맞춰 도전을 해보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편안한 수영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편안한 수영. 그리고 왼팔 물속 동작 조금 더 신경 써주시고 오른팔이 조금 더 올 때까지 왼팔 gliding 떨어지지 않게 앞으로 조금 더 유지한 후에 high elbow. 유지한 후에 high elbow. 지금 gliding 해야 하는 동작에서 어땠죠? 팔을 그냥 눌러버리죠. 너무 빨라요, 누르시는 게. 눌러버리고 팔이 무너져버리죠. 앞에서 gliding 한 걸 조금 더 기다렸다가 물을 잡아오시면 오히려 이 팔 무너짐이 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트 킥도 맞춰주시면 거기에 더 좋고요. 자유형 하실 때 일단은 왼팔을 조금 더 신경 써서 gliding 지금보다 물 누르지 마시고 조금 더 gliding 가져가신 후에 오른팔 어깨 넘어오면 그때 당기기. 당길 때 팔꿈치가 떨어지게 안 떨어지게 팔꿈치 조금 더 세운다는 느낌으로 물을 누르실 때도 그냥 팔 피고 누르는 게 아니라 피면서 어때요? 팔꿈치 세워서 팔꿈치를 많이 세우시라는 게 아니에요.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이렇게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이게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물을 잡는 게 놓치는 물이 많아지는 거죠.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신 후에 그 다음에 킥의 수와 스트로크의 수를 맞춰가면서 자유형을 해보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안단테로. <laughs> 그러니까 이게 꾸준하게 차는 킥이 가장 좋긴 한데 이 비트 킥을 맞출 때는 그래도 내가 머릿속으로 뭔가 생각하는 그 리듬이 있어야 몸이 잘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정말로 발차기를 뻥, 땅, 땅 이렇게 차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뻥 발차기에 내 몸이 탁 틀리면서 롤링이 되어서 몸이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물을 타면서 가는 느낌이 나면 수영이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 그게 바로 two beat kick이에요. 뻥뻥이 two beat kick이야. 뻥, 뻥, 뻥. 근데 이 two beat kick의 사이에 빵빵 두 개를 넣으면, 땅땅 두 개를 넣으면 6비트가 되는 거죠. 뻥, 땅, 땅, 뻥, 땅, 땅, 뻥, 땅, 땅, 뻥, 땅, 땅, 뻥, 땅, 땅 이런 식으로. <laughs> 타이밍이 지금 잘 안 맞아서 발차기를 하면 오히려 롤링에 방해되는 느낌이 나고 뭔가 자유형 할 때나 배영 할 때 약간 내 몸이 부자연스러운 삐그덕거리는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비트 킥 연습을 같이 해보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수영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안단테님은 일단 gliding 조금 더 기다리시고 왼팔 물 잡을 때 팔꿈치 안 떨어지게 신경 써주시고 그거부터 해보신 후에 비트 킥까지 같이 맞추시면 더 예쁘고 더 편한 수영하실 수 있을 거예요.